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 433호 제16면 기사입니다. 4. 경기도 척수장애인협회 경기도협회 척수장애인 무장애 트레킹 진행. 서용인 새마을금고 임민수 상근이사와 4. 한국척수장애인협회 경기도협회 협회장 김창호는 2023년 3월 28일 매년 척수장애인들의 트레킹을 진행하고자 업무 협약을 체결한 이후 4. 한국척수장애인협회 경기도협회와 서용인새마을금고가 함께하는 충남 예산 예당저수지 일대 트레킹을 다녀왔다. 금번 무장애 트레킹은 서용인새마을금고 정양호 이사장과 정성수 후원회장의 후원으로 진행되었으며 척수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하나 되는 자리였다. 정성수 후원회장, 주 골드브릿지 대표는 이번 트레킹이 척수장애로 외부 활동이 쉽지 않은 회원들에게 위축된 마음이 해소되고 잠시 힘든 일상을 벗어나 긴장을 풀며 휴식할 수 있는 뜻깊은 시간이 됐길 바란다면서 앞으로 척수장애인들의 여가 생활 및 문화체험이 확산될 수 있도록 더 노력하겠다라고 전했다. 4. 한국척수장애인협회 경기도협회 협회장 김창호 이하 트레킹에 참여한 척수장애 회원들은 이번 행사를 마련해주신 서용인새마을금고 정양호 이사장과 정성수 후원회장에게 감사 인사를 했고 앞으로도 더욱 척수장애인들에게 관심을 가져주시길 바란다고 전했다. 경기도장애인 승마협회 제1회 평생 어부바 승마 힐링 나눔 페스티벌 성황리에 개최. 경기도장애인 승마협회는 가정의 달 5월을 맞이하여 용인시 처인구 지역사회 취약계층 어린이와 가족이 속한 기관을 선정하여 아동 및 가족 등 140여 명이 참가한 가운데 제1회 평생 어부바 승마 힐링 나눔 페스티벌을 성황리에 개최하였다고 24일 밝혔다. 이번 행사는 올해 처음 진행되는 것으로 경기도장애인 승마협회가 신협중앙회에서 지원받은 후원금 일부로 운영되었으며 그 외 용인특례시 장애인 승마협회, 서원대학교, 마음힐링연구소, 역부구리 어린이집, 신갈승마클럽의 후원으로 운영되었다. 행사는 용인시민체육센터 축구장에서 진행되었으며 말의 특성 이해하기, 말과 교감하기, 말먹이 주기 승마 체험 활동을 통해 말과 친해질 수 있는 프로그램으로 구성이 되었다. 또한 이날 경기도장애인 승마협회 소속 심영철 선수, 전 국가대표가 참여하여 승마 시연과 동시에 어린이들과 소통하는 시간을 가졌다. 심영철 선수는 전 국가대표로서 제42회, 제43회 전국장애인체육대회 혼성 마장마술 그레이드에서 연속 1위의 입상 기록이 있는 경기도장애인 승마협회 프랜차이즈 선수이다. 처음 비장애인 승마 선수로 활동하다 교통사고로 인해 후천적인 장애를 가지게 되었으며 이후 오랜 재활을 통해 힘든 역경을 이겨내고 장애인 승마 선수로 왕성히 활동하고 있다. 경기도장애인 승마협회 윤종혁 회장은 올해를 시작으로 매년 지역사회 취약계층 어린이와 가족이 함께 참여하고 즐길 수 있는 행사를 기획하겠다라고 전했다. 이마트 에브리데이 자사 판매 상품 9천여 점 구실스토어에 기부. 밀알복지재단 구실스토어 본부장 한상욱는 이마트 에브리데이가 장애인 일자리 창출을 위해 주요 점포에 있는 잡화, 생활용품 등 판매 상품 약 9천여 점을 기부했다고 23일 목 밝혔다. 기증품은 밀알복지재단 구실스토어 전 지점에서 장애인 직원들의 분류 작업을 거쳐 판매될 예정이다. 판매 수익금은 구실스토어 전국 30개 사업장에서 일하는 장애인 직원들의 월급으로 쓰인다. 이마트 에브리데이는 지난 4월에도 임직원을 대상으로 구실스토어 물품 기증 캠페인을 진행하여 나눔을 실천했다.
임직원들로부터 의류와 소형 전자기기 등 집에서 사용하지 않는 중고 물품 약 6,000점을 기증받아 구실스토어 밀알대전유성점에 전달했으며 판매 수익금은 구실스토어 밀알대전유성점에서 일하는 장애인 직원 7명의 급여로 사용됐다. 이마트 에브리데이는 2021년 7월 밀알복지재단 구실스토어와 장애인 일터 건립을 위한 사회공헌 협약을 체결하고 같은 해 11월 대전 유성구의 1249.15평방미터 378.5평 규모의 공간을 기부해 구실스토어 밀알대전 유성점이 건립될 수 있도록 도운 바 있다. 이 외에도 정기적으로 이마트 에브리데이에서 판매하는 생활용품, 잡화, 식품 등을 기증해 장애인 직원들이 안정적으로 일할 수 있게 지원 중이다. 또한 2022년부터는 매년 이마트 에브리데이 임직원을 대상으로 물품 기증 캠페인을 진행, 재사용 가능한 중고 물품을 기증받아 구실스토어에 기증하고 있다. 이날 전달식에 참석한 이마트 에브리데이 연정모 파트너는 장애인 분들에게 자립의 기회를 제공하는 구실스토어의 취지가 좋기에 꾸준히 물품 기증에 동참할 수 있는 것 같다며 앞으로도 장애인들의 행복한 일자리가 많이 만들어지도록 이마트 에브리데이가 함께하겠다고 전했다. 밀알복지재단 구실본부 배국환 부장은 장애인들의 일터가 될 공간을 기부한 데 이어 지속적으로 물품을 기증하며 장애인의 자립을 응원해주시는 이마트 에브리데이에 감사드린다며 앞으로도 구실스토어에 꾸준한 관심을 부탁드린다고 말했다. 한편 밀알복지재단 구실스토어는 시민이나 기업으로부터 기부받은 새 상품이나 중고 상품을 판매한 수익으로 장애인을 고용하는 장애인 직업재활시설이다. 전국 30개 매장에서 400여 명의 장애인들이 이를 통해 자립의 꿈을 키워나가고 있다. 경기장애인인권포럼 2024년 장애인식 개선 인형극 신청기관 모집. 경기장애인인권포럼 대표 김재룡, 은 장애인식 개선 인형극 친구야 같이 가자 신청기관을 오는 5월 24일 금 부터 상시 모집한다. 친구야 같이 가자는 발달장애인 부모로 구성된 단원들이 직접 신청기관에 방문하여 진행하는 인형극으로 발달장애인의 장애인식을 개선하고 편견을 해소하는 나눔의 시간으로 구성되어 있다. 경기도 내 유치원, 초등학교, 특수학교 등의 기관을 대상으로 눈높이에 맞춰 소통 중심의 교육을 진행하고 있으며 장애인식 개선에 효과가 있다. 특히 올해부터 공연 공간이 협소한 신청기관을 위해 2층 교육장에서 인형극 공연을 진행하여 보다 쾌적한 공간에서 공연을 관람할 수 있다. 신청은 경기장애인인권포럼 홈페이지 www.geobelforum.or.kr 공지사항에서 다운받아 작성한 후 이메일 1senl@hanmail.net 또는 팩스 지역번호 031-907-3096로 신청하면 된다. 대한재활승마협회 2024년 제4차 보훈체육캠프 성황리 개최. 보훈재활체육센터 한국보훈복지의료공단 와 사단법인 대한재활승마협회는 서울특별시에 거주하는 국가유공자 및 보훈가족을 대상으로 진행된 2024년 제4차 보훈체육캠프가 성황리에 종료됐다고 23일 밝혔다. 이번 캠프에서 진행한 체육 종목은 파크골프로서 일반 골프를 보다 재미있게 즐길 수 있도록 재편성한 스포츠로서 도심의 공원 또는 유휴부지에 조성하여 남녀노소 장애인 모두가 즐길 수 있는 스포츠이다. 최근 파크골프의 접근성과 시간과 비용 절약 차원에서 많은 인기를 끌고 있다. 이에 국가유공자 및 보훈가족들이 건강한 여가 활동으로 즐길 수 있는 스포츠라 승마, 낚시에 이어 선정되었다.
또한 천안함 피격사건 연례 주기를 기념하여 평택항 홍보관과 서해수호관을 방문하여 견학 및 안보교육도 함께 진행되었다. 보훈재활체육센터 김용관 센터장은 현재 서울, 강원, 인천 및 경기, 광주에 거주하고 있는 국가유공자 및 보훈가족이 보훈체육캠프에 참여하였는데 앞으로 울산, 충남, 전남, 경북, 울산, 제주 등 전국에 계신 국가유공자 및 보훈가족을 만나러 찾아가는 보훈체육캠프가 되겠다고 말했다.